지난번에 저퀄 비추 받은 뒤로 열심히 다시 만들어 봤습니다. 정적인 인트로 핑계를 대다가 망작을 만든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이번에는 비교적 동적으로 만들어 봤죠. 여러모로 고민한 결과입니다. 자연스레 인트로에서 본론으로 넘어가는 깔끔한 설계, 이모티콘과 도형을 이용한 미적 한계 극복, 최대한 덜 저렴해 <laughs> 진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런. 이모티콘과 도형을 이용한 미적 한계 극복, 최대한 덜 저렴하게 보이기 위해서 자제한 그라데이션. 지난번 인트로 영상처럼 선장님이 다시 저퀄 비추를 주실 것까지 대비한 셀프 합격 도장을 통한 자추까지. <laughs> 좋아, 좋아. 이게 약간 기대되는데 뭐 주저리 주저리 많아, 그죠? <laughs> 보통 이런 글은 망작이 많기 때문에 <laughs> 제가 어디 쳐다보도록 하겠어. <laughs> 아, 솔직히 아니 <laughs> 괜찮다고요? 괜찮아요. 괜찮아. 이걸 노리고 만들었으면 내가 <laughs> 괜찮다고 생각했을 텐데, 아니 이게 이 퀄리티를 이렇게 저퀄로 만들어주세요 해서 <laughs> 그러면 최대한 저퀄인 것처럼 만들어 볼게요 해서 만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아니 잘했는데 뭐랄까 그러니까 일부러 저퀄인 것처럼 만든 저퀄이라고요. 잘했어요. 잘했는데 <laughs> 일부러 저퀄인 것 같았어. 일부러 만든 저퀄이었어. 약간 뭐랄까, 근데 이게 최상의 퀄리티였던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요거 굉장히 나쁘지 않았어요. 요거 손으로 살짝 건드려 주는 거. 건드려 주는데 요거 싱크 생각보다 잘 맞아서 나쁘지 않네. 요것도 살짝 위에서 아래에서 내려오는 거. 나쁘지 않았어요. 그죠? <laughs> 근데 이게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아니 여기서 괜찮았는데 여기서 괜찮았는데 이건 뭐냐고. 이거 날아가는 퀄리티 끔찍한데요? 그리고 이거 잠깐, 저 이거 보면은 좀 내려오다가 살살 내려오다가 좀 더 크게 내려오다가 바닥에 확 붙죠. 여기서도 튀었어야지. 이렇게 탕탕 하면서. <laughs> 뭐 이상하잖아. 갑자기 이렇게 붙어버리니까. <laughs> 이건 진짜 미친. <laughs> 이 도장 이렇게 찍으면 번져요, 이쪽으로. 이 영상의 문제점. 여기서 고퀄, 나 고퀄 할 수 있어요. 근데 힘 빠져서 못하겠네요. 어쨌든 잘했어요. 잘하셨어요. 잘했다. 방하게 만들어 한다고. 그만하세요. <laughs> 당연하다는 건 뭘까요? 가끔 드는 생각입니다. 당연하다는 말 뭐냐? 추임새. 여름 때 밤마다 여름밤이 될 때 휴대폰을 보면 꼭 벌레 한마가 어디선가 날아오는 이유를 꼭 한 마리씩 잡으면 또 나와요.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 거지? 아니 왜 자기 말이 끝나지도 않아. 아니 말도 제대로 못했는데 자기 말이 끝나기도 전에 자기가 자기한테 <laughs> 말을 끊어서 다른 말을 한단 말이야. 아이 진짜 호랑이 풀어야 돼. 호랑이 풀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러면 이제 호랑이가 쫓아와가지고 살려고 전봇대 위로 올라가요. 근데 전봇대 위로 올라가가지고 카톡 한번 본 다음에 카톡, 아, 야 나 호랑이 만났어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다가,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너 뭐 그거 샀냐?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다가 안부 묻다가, 아 내가 왜 여기 있지? 아 맞다, 회사 가는 중이었지. 회사 가야겠다. 그러면서 내려와가지고 호랑이한테 잡아먹히는 거야. 참나 <laughs> 이거 참. <laughs> 사랑니? 아니 치과 가면 없는 사랑니도 빼라 그래요. 아니 멀쩡한 사람 병원에다 데려다 놓고서는 뭐 문제 있나 살펴보면요, 이거 호구 하나 굴러 들어왔네. 아 이게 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것도 뭐가 있고 그럴 수가 있어가지고 CT도 찍으시고요, 뭐도 하시고요, 이것도 하시고 저것도 하시고, 아 이빨은 여기 다 썩으셨는데 이거 다 땜질 하셔야 되고요, 임플란트도 하시고, 아 약간 이상하시네, 교정도 하시고요. 돈을 한 2억 정도만 내시면은 깔끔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이거 호구 하나 잡았다고 이거 조져버린다고요. 그 외에 뭐 허리 건강해지는 스트레칭 막 이런 거 하라 그러잖아요. 허리 건강해지는 스트레칭 몇 세트에 뭐 몇 번 그래가지고 하루에 15분만 투자하면 된대. 그러면 허리가 괜찮아진대. 그리고 또 뭐 다리 좋아지는 스트레칭 뭐 그런 것도 보면은 뭐 하루에 15분만 투자하래. 아니 뭐 그런 것들 다 섞었더니 아니 뭐 하루에 막 <laughs> 8시간씩 투자하게 생겼어요. 그런 거 하다가 아주 종합 세트로 하다가는 8시간을 그냥 내다 버리는 거예요. 스트레칭만 하다가. 그걸 하루에 한 번씩 해야 된다고? <laughs> 8시간씩? 구글 스테디아? 성공은 할 것 같은데. 그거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어디서든 할 수 있는 PC방이거든요. 그러면 결국에 그거 뭐예요? 아니 대학 나와가지고 아 대학 나왔다, 졸업장 받았습니다, 졸업했습니다 한 사람들 머릿속에 언제 어디서나 버스에서도 게임한 거랑 가면서 게임한 거랑 걸어가다니면서 게임한 거랑 강의실에서 게임한 거랑 강의 조금 들은 거랑 그런 거랑 그 다음에 그 주입식 교육 머릿속에다 때려다 박은 거, 그거 하나밖에 없겠네. 그거 두 개밖에 없겠네. 와 어디다 씁니까? 아 배달은 빨리 오겠다. 건물도 기가 막히게 빨리 올라가겠네요. 와 그럼 군대 애들 그거 다 끝나고 막 다크소울 같은 거 하고 있겠네. 다 네모반에 누워가지고 그 네모난 박스 하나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철없는 남정네들 핸드폰이나 이런 거 없이 어딘가에 격리돼가지고, 그죠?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 2년이 있었는데 이제 없어졌습니다. <laughs> 이 세상에 풀릴 남자들의 그 철없음이 세상을 집어삼킬 것이다. 오늘부터 전면 시행이에요. 몇몇 애들만 하는 것보다 다 같이 하게 해줘야죠. 그거 있으면 사고라도 안 일어나죠. 그죠? 근데 제가 걱정하는 건 그거랑은 별개로 너무 재밌는 것들이 언제나 할 수 있다 보니까 재밌는 걸 언제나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안 하겠어요? 당연히 하죠. 당연히 하면 뭐가 돼요? 골빈 상태로 <laughs> 있는 거죠, 그냥. 그러니까 핸드폰이랑 학교에서 배운 거 빼면은 머릿속에 든 게 없는 거죠. 만우절 기념으로 짝사랑하던 누나한테 고백을 했다 까였다고요?
아니 무슨 고백이 무슨 강화야? 아직도 그런 사람 있어? 아, 고백을 하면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있어. 있긴 뭐가 있어. 없어. <laughs> 웹툰을 그만 봐. <laughs> 우리 좋은 친구로 지내자. 그 이후로 말 한마디도 섞지 못하는 거죠. <laughs> 다음날 안녕? 어. <laughs> 어. <laughs> 완전 웃기잖아. 코미디 아니야? 아니, 거의 그렇게 큰 무게를 담고 있지 않으면은 상관이 없겠는데, 아, 보통 그런 거 막 인생 걸고 하잖아요, 그죠? <laughs> 앞뒤 생각 안 하고 뒷일 생각 안 하고 아무것도 막 생각해봐야 흐흐 만우절 장난이었어 뭐 이 정도 생각해놓는 거 아니야? <laughs> 퇴로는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이 말이야. 그냥 차이면 그 자리에서 울어버리면 된다고요? 엉엉 울어라. <laughs> 너 혼자 울 것이다. <laughs> 내가 만들면 더 낫겠다 하는 게임 중에 심한 거? 던파. 와, 던파. 내가 디렉터였으면은 던파 그렇게 안 됐다. 솔직히 던파 진짜 아까운 게임이, 너무 아까운 게임이야. 던파 너무너무 재밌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됐어. 아, 3D 던파. 아, 던파 IP로 만드는 그 3D 머시기 액션 약간 크리티카 같은 거 있어요. 아! <laughs> 아, 그거 크리티카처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완전 퍼킹이잖아. 그죠. 그 프로젝트 바베큐. <laughs> 어차피 좀 잘 나가다 망할 텐데 뭐. <laughs> 에이, 아니에요. 그래도 걔네가 각 잡고 만들면은 그런 형식의 게임이 제대로 흥한 적이 없기 때문에, 예, 그 정도면은 괜찮을 거예요. 그거 잘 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laughs> 없을 것입니다. 근데 요새 사람들 진짜 폰게임 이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카페를 갔는데 어떤 사람이 이제 자기 친구랑 얘기하고 있으면서 그 옆에다가 타블릿 세워놓고서는 자동사냥 돌리고 있더라. 와, 그걸 보고서는 뭐 하는 거지 저게? <laughs> 아니, 물론 있긴 있어요. 아니, 여러분들 오토 안 돌려보신 분들 돌려보세요. 뭔가 달라요. 뭔가 재밌어. <laughs> 재밌긴 해. 뭔가 올라가거든요. 뭔가 올라가서 재밌긴 한데, 아, 뭐 그래도 한두 번이지. 근데 그러니까 그냥 이제 그렇더라. 뭐 그죠. 풋볼 매니저 같은 거죠. 풋볼 매니저 왜 인기 많아요? 아니, 여러분들 소싸움, 개싸움, 닭싸움 이런 거 왜 사람들이 많이 봐요? 아니, 그렇게 왜 니들이 보기만 하냐? 걔 노잼 아니냐? 니들이 가서 싸워라. 그럼 더 꿀잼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laughs> 구경하는 게 재밌을 때도 있어요. 사람들이 너무 안 좋은 인식만 가지고 있구만. 여러분들 TV도 오토 아니에요? TV도? 드라마 오토잖아요. 그냥 쳐다보고 있으면 알아서 흘러가잖아요. 근데 거기서 더 꿀잼인 게 뭐냐? 게임은 무려 일해라 절해라 할 수 있기 때문에 얘가 선정이 딸로 할지 아니면 예나 딸로 할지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오토가 재미가 없을 리가 없지. 사람도 오토 나쁘게만 보는데 솔직히 게임으로선 실격이지만 게임이 아닌 또 다른 컨텐츠로서는 전 좀 성공했다고 봅니다. 하지만 개입이 가능하다는 점, 약간 반게임.
유사 게임 약간. 저는 언젠가 Auto full auto 게임인데, full auto 막 세팅만 그냥 사람이 하는 거고 막 full auto 막 같은 그런 느낌의 게임인데 그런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냥 쳐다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laughs> 쳐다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사람들 막 정신 못 차렸으면 좋겠어. 와, 이걸 칭찬해야 되나 뭐 까야 되나 막 이렇게. 솔직히 그런 거 나왔는데 그 다음에 게임이라고만 안 내면 돼요. 그럼 안 까요. 참여형 드라마. 그죠? 전략 시뮬레이션 드라마. 미연시 아니냐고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던전을 상대로 공략을 하는 거죠. 미연씨는 히로인을 공략을 한다면 그거는 이제 던전을 공략을 하는 거지. 던전 <laughs> 히로인인 거지. <laughs> 심심해서 그린콩을 만들었는데 귀엽길래 배경화면 만들었어요. 그린콩. 아, 이게 근데 콩이 너무 뚱뚱한데? 잘 그렸다 근데. 그죠? 이게 그린이 사실 그린콩이 이게 드로잉이라는 뜻이었는데 콩을 그렸다라는 뜻에서 이게 드로잉 빈이었는데 <laughs> 뭐 어쨌든 피노키오가 나 곧 코가 길어질 거야 라고 말하면 피노키오의 코는 길어질까요? 아니면 그대로일까요? 프로그래밍이 어떻게 짜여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이게 어떻게 이제 구동이 되는지 보면은 이게 길어질지 안 길어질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소스 코드 못 뜯어보면은 모르는 거죠, 그죠? 화질이 별로 좋지 않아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주변 다른 벚꽃 나무들은 피지도 않았는데 혼자 만개한 나무입니다. 녀석은 인사나무일까요? 아니면 아싸나무일까요? 무슨 소리예요? 벚꽃나무잖아요. 자기가 벚꽃나무라고 해놓고서는 인싸나무냐 아싸나무냐 하고 앉아있네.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는 왜 생겼을까? 풍류와 멋을 즐기던며 풍류와 멋을 즐기던며 유유자적 살아가던 유유자적 살아가던 과거의 스웨그는 어디에 두고. 아이씨. <laughs> 한국어 좀 제대로 하고서. 아, 여러분들 좀 검토 좀 하세요. 글을 좀 쓴 다음에. 이러니까 맨날 에이 다시 하세요 이거, 다시 하세요 이거, 다시 해가보세요 이러는 거 아니야. 그래놓고서는 회사 상사 욕하는 거 아니야. 진짜 어이가 없어, 어이가. 어? 아니 지가 제대로 못해놓고서는 상사 욕하는 거 아니야. 빠꾸 먹으면은. 이래서 말이야. 요즘 어린 것들은 자기 잘못이 뭔지도 모르면서 남 탓하기는 바쁜 거지.